형,
끝났어.
형,
고생은
아홉이야!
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발 들어. 하나, 둘, 셋. 아, 빨리 해. 자, 와. 더 틀어주세요. 셋, 넷.
재밌어? 태권도 재밌어?
네. 네.
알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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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밌었어? 네네네네네.
자, 일단 국기 보세요. 자, 국기대 힘내. 바로. 자, 마주보고. 자, 차렷. 마마의 경례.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운동을 시작합니다.
제자리.
아니, 아저씨. 아, 왜 이렇게 성의가 없니?
괜찮아.
점프했으면 다시 돌아가야지.
너무 대단하네.
대단해.
야, 했으면 다시 돌아가야지. 출발.
카메라 다 챙겼어.
2단계야. 이게 2단계야.
잠시요. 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가스 나온다. 자, 몇 개?
다섯 개.
아니, 갔다 오는 뭐 다섯 개. 갔다 오는 게 하나.
하나.
야, 옆으로 뛰면 안 돼.
알아요.
저도 해야죠. 네. 관장님은 너희만 시키지 않아. 같이 해. 자, 민성이한테 같이 해야겠다. 아우, 떨어뜨리면 처음부터 다시야.
안 돼!
시작.
몇 개지?
일곱.
일곱.
천천히 확실하게 해야 돼.
아홉.
하나, 둘, 열
야, 아.
반장님이니까 이렇게.
개.
그렇지.
그렇지. 포기하지 마. 끝까지. 아.
아, 강충. 강충 슛.
몇 개 했어?
강충.
숫자를 세.
여덟 개요.
8개.
여기다 또 쓰세요?
아니야, 네 개만!
안 돼.
기합을 넣어, 기합을. 힘들면.
아, 네.
한 번으로 끝나면 아쉽죠? 자, 준비하세요.
저기요.
어떤 거예요?
다시.
똑같은 거.
10개.
아, 씨.
뭐, 아웃이? 자, 준비.
맞는데 됐어.
시작.
하나.
네.
형님 모르니까?
하나, 다시.
하나, 하나,
둘, 팔 다시 사용하세요.
둘, 셋, 넷,
다시.
어?
다섯,
이거 안 떨어지는 거 잠깐만요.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일곱,
아, 두 번은 뭐 뛰라니까 그거 뛰는 거 아니고 한 번에 두 번 뛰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제자리에서 점프하는 거야.
여덟,
네, 다시 제자리.
아홉,
제자리. 아, 아, 준비.
떨어지면 들어. 네.
오, 가벼워.
오, 대단장가.
개벼. 셋.
떨어뜨리지 말아야 돼.
네.
셋. 그렇지. 콩콩 점프.
좋아, 조심해.
여섯.
까지 아이고.
5개 했어, 5개. 자, 준비. 자.
어우, 씨, 잠깐만.
일곱. 아.
아, 마스크 때문에 지금.
와, 저도 점프가 예전 같지 않네. 무거워.
관장님은 머리 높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우!
아!
네, 너도 한번 봐줘.
초기화당.
봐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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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요.
야, 아까 민성이는 두 번째 걸려서 받은 거야.
저는 봐주지 않습니까?
아, 준비.
초기화.
체력 단련.
출발.
초기화입니까?
그럼 쟤도 아까 현민이도 그랬잖아.
내가 초기화 안 했는데.
그러면 5개만 뛰어. 자, 준비.
와.
후반부에 하면 5개만 뛰기.
시작.
어.
시작.
그냥 안 떠지는 것 같은데.
하나,
하나,
둘, 셋,
민성아, 양말 모았다 해야 돼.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네.
여덟.
넷.
아우.
와! 다섯.
자, 오른발 달리기예요. 제자리 계속 달리기 하면서 넘어갔다가
응?
아.
또 오고. 네. 자, 봐봐. 달리기 하나. 이거 똑똑한 사람만 할 수 있어.
아.
잘 봐. 하나, 하나, 둘, 셋,
아. 너무 힘들겠는데?
아, 이거 똑똑한 사람 같은데.
다섯, 여섯,
되겠는데?
<laughs> 나 멍청인데.
일곱, 여덟. 자, 발을 두 번 굴러야 돼. 다 일어서 봐. 야, 나 방금 점프했는데. <laughs> 이거 불공평해. 자, 거울 봐. 다 거울 봐.
네.
거울 따닥따닥 붙어 있을 거야?
아니요. 버번.
자, 오른발 스텝 봐. 오른발 하나,
하나, 둘,
둘, 셋. 아, 왼발 들어. 아, 반 넘어가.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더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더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알겠죠?
아.
알겠습니다. 못할 것 같아.
내가 다 한 것 같아.
자, 준비.
현민이 화이팅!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발 꼬이고 떨어뜨리면 처음부터 다시.
아, 이건 무너졌는데, 할머니 지금.
야, 누구야? 누가 태권도장에서 삼각김밥 먹었어? 누구야?
누구야?
어?
이게 뭐야?
아, 준비. 시작!
하나.
하나,
아, 이거 발이 안 맞아.
셋,
넷,
와, 아저씨 잘하셔.
넷, 다섯,
넷,
넘어뜨리실 것 같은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을 높게 드세요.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와, 대박.
열.
나이스.
아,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우리가 지금.
야, 너희가 빨리 해야지 많이 줄 수 있는 거야.
일단 늦어요.
숫자 세줘 앉아서 너희는. 둘, 셋.
셋,
하나, 둘, 셋. 왼발. 하나, 둘, 자, 봐봐.
넷, 네 개.
올라와봐. 자, 넘어가. 오른발 시작.
아, 이거 더 힘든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발 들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강제 무너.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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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다리를 앞으로 들어. 뒤로 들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네 개, 아, 다섯 개.
그렇지.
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빨리 달리기 하면서 넘어가는 거야.
몇 개 했어, 지금?
자, 빨리.
시작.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래, 둘, 셋. 그렇지. 무릎 위로 들어.
무릎을 높이 들어야지 타이밍을 맞출 수 있어.
그거 맞아, 그거야. 팔을 쳐야지. 팔 가만, 뭐야, 좀비같이 이러더니 위로 가면 안 되지. 아, 팔 흔들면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멈추면 다시 해야지.
에?
계속 멈추지 말고 계속해. 준비, 시작.
아.
하나, 둘, 셋. 그렇지. 다시.
아. 아, 죽이 말하네.
자, 스텝 멈추면 아무 소용없어. 하나만 하야. 멈추지 마, 계속해. 하나, 둘, 셋. 바로 넘어가! 하나, 넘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넘어가라고! 셋. 하나, 둘, 셋. 넘어가! 하나, 둘. 다시 할래?
아니.
빨리. 하나, 둘, 셋. 넘어가! 그렇지. 하나, 둘, 셋. 야, 더 하지 말고 빨리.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이. 그렇지. 맞아. 그거 빨리 해봐.
그렇게 하면 돼.
아, 야, 어디까지 넘어가.
아니, 반대로.
자, 여기 왔을 때는 왼발.
오른발부터.
자, 왼발 넘어가. 하나, 하나, 둘, 셋.
또 오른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작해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둘,
오.
아, 해. 끝까지 해. 멈추지 말고 해. 그냥 계속해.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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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지금부터 딱 3개 더. 시작. 여섯.
옛날 고무줄놀이 그거 아닌가?
그치.
아이가?
비슷하지.
그거 아이가?
너
야, 너 어디 사람이야?
상태냐?
옛날 고무줄 놀이 그거 아이가?
너 부산 사람이 아닌가?
아, 하나. 빨리, 빨리, 빨리.
그만해.
아, 그렇지. 좋아, 좋아. 하나, 하나. 김민성, 관장보다 늦게 끝나면 궁뎅이 터지는 거야.
아니, 아.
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아니, 되게 천천히 했어.
하나. 이성아!
야. 뭐 때리려고? 일로 와, 빨리 해.
반장을 들리고 있어. 이건 어떻게 됩니까?
없어.
아,
빨리 해, 빨리.
하나, 둘, 셋, 아!
아, 그렇지. 할 수 있어. 아저씨, 화내지 말고 해. 어?
반드시.
민성이 요즘 부쩍 화가 늘었어. 화내지 말고 해. 준비. 5초 안에 시작 안 하면 5, 4, 3, 2, 1, 0, 땡. 포기하지 마. 세 개 더, 세 개 더, 세 개 더. 할 수 있어.
오.
간다. 하나, 둘, 셋. 잘했어. 자, 달리기는 사용합니다. 나오세요.
두 번 하면
달리기 세 번.
아.
준비.
반장님 왜 다 두 번 하면 되는데?
뭐?
아닙니다.
네번 할까?
네?
아, 준비 시작. 팔을 흔들어, 팔을 흔들어, 팔을. 둘, 셋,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열,
아, 와, 이게
넷, 셋,
하지 마, 야. 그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해. 너가 지금 마음이 떴어, 지금. 어?
아니에요.
끝까지 최선을 다할 생각을 해야지. 아, 나 초기화야. 나 다시 해야 돼. 아, 짜증나.
그렇게 많이
그러니까 지금 안 되는 거지. 처음 마음으로 해봐.
아.
시작. 할 수 있어. 아, 오, 그렇지. 좀 더 가, 더 가, 더 많이 가.
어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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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을 흔들어, 팔을 흔들어. 아.
운동 도마뱀이 됩니다. 도마뱀. 도마뱀이
아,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뛰어, 뛰어, 뛰어. 더, 더. 팔을 흔들어, 더. 야, 몸. 해봐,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넷. 빨리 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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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하나, 아홉, 어, 반.
아,
어, 아니야.
반대 반.
빨리 와, 빨리. 끝까지, 끝까지 마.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아!
아, 왜 다 일곱 개인 거야?
앵그리성.
앵그리버드도 아니고.
앵그리성이래, 앵그리성.
앵그리.
별명 생겼네.
앵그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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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리하세요.
관장님 많이 봐줬다.
엉둥이.
자, 너희 셋이서.
발차기다.
자, 기다려. 자, 여기서 다리가 그대로 펴져서 나오니까 이게 잘 안 생겨.
네. 협적이야.
이렇게 하면 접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간다고. 이걸 크게, 크게.
나에게 몽둥이가 있다는 걸 명심해.
자, 한 줄로 서.
안 말이야. 그죠? 그렇지. 다리 맞아. 안 맞아.
사장님, 뒤에 그 주차가 있는 거야?
그거 찾으시면 돼.
주차인가?
그렇죠. 그렇지. 많이 들어 올려. 야, 이거 맞춰야지 그래도. 이거 뭐야? 너무 좋아. 다리가 더 접혀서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죠. 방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엉덩이가 빠졌어. 엉덩이 지금. 지금 계속 똑같은 말 차고 있는데 지금 무슨 말 차고 돼? 어? 왼발 차야 왼발. 아저씨, 아저씨, 상체 그냥 가만히 서서 하는 거야. 좋아, 김민성. 어우, 야, 김민성 뒤돌아 옆차기 옆차기 되지? 그렇지. 민성이 빨간 티가 지금 뒤돌아 차는 거지. 야, 근데 저거, 민성아, 마지막에 찼으면 접어. 그렇죠. 다리를 접어서 차고 접어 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다리에 누워. 이거 안 한다. 30개 할까?
아닙니다.
자, 다리 쫙 펴. 관장님은 너희를 감시해야 되기 때문에 관장님 못할 것 같아. 자, 준비.
핑계입니다.
알았어. 대신 열심히 해. 관장님도 할 테니까.
최대한으로, 최대한으로.
관장님 빨리 하고 너희 잡으러 갈 거야. 자, 준비. 자, 고개 들어. 고개 들어서 배꼽 봐. 고개 딱 들어서 배꼽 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리 쫙 펴.
하나, 둘, 셋, 넷, 아, 내 엉덩이 더.
다섯, 여섯, 일곱.
넷, 여섯,
김민성 더 내려가.
여덟, 야,
김민성 시속 타지 말고.
일곱, 어우, 나,
응. 응.
열넷,
응. 벌써 14개야? 완전 곧 20개다.
열다섯,
야, 다리 쫙 펴봐. 쫙 펴봐, 다리.
열,
쫙 펴봐. 쫙 펴봐. 자, 이대로 올라가는 거야, 이대로.
아, 아,
무릎 접지 마! 하나. 자, 내려와.
아,
버텨봐. 올라가. 올라가. 다리 쫙 펴.
아, 아,
김민성 좋아, 좋아. 야, 똥배 들어가겠어.
아.
야. 반대로 누워.
네?
엎드려.
반대로요?
엎드려.
아, 엎드려.
엎드려. 자, 자기 손 띠 옆에다가 딱 대세요.
이어.
띠 옆에 바닥에다가 딱. 아니다, 가슴 옆에 바닥에다가.
그 팔 어떡합니까?
가슴 옆에 여기.
원장님 손.
이거 아니야?
역시 살살해.
네.
자, 올라가. 쭉 올라가세요.
네. 아.
쫙 펴.
저 손.
응. 응.
아! 아, 내 허리. 중대가 잠깐만, 중대가 지금.
너 문제라고?
아, 중대가 지금.
어?
중대가 내려가요, 지금. 아. 오. 우와.
아니, 손이 뒤로 더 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더. 더 오시고 허리 밑으로 좀 내리세요.
아. 반장님 이거 하시네요.
알았어, 할게. <laughs> 저. 쭉 허리 펴줘. 배 땡기지?
네.
어?
네.
자, 바로 뒤집어. 준비.
네?
빨리 준비.
바로요? 바로요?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너는
더 숙여, 몸을 숙여.
해봐.
얼굴이 내려가.
아니, 고개를 들고 아저씨.
오, 민성아!
얘 발차기가 되는 거야.
못한다.
오.
올라간단 말이야.
발냄새. 아, 진짜. 아, 야, 발가락이. 아, 진짜. 얘 일부러 이런다니까. 야, 버텨봐. 야, 아저씨, 이러고 버텨.
발가락을 움직이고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게?
민성이도 해봐.
야, 이러고 버텨.
너도 발차기 되잖아.
민성이 발가락 움직여.
다시, 다리 들고 버텨.
<laughs>
버텨.
얘는 올라가.
하나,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버티면 되는 거야, 저게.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발차기가. 이게 옆차기야. 자, 버텨.
발 좋은데.
하나, 둘, 셋. 1, 1, 1. 아니, 자, 다시 버텨. 하나, 둘. 아, 발가락 움직이지 말고.
아, 어떡해.
자, 오른발에서는 반대발 돼야지. 이거 봐, 준비.
민성이 지금 괜히 했다는 거 아니야.
아, 뒤꿈치 더 틀어. 완전 더 틀어. 관장님 옆차기 알려줬지? 자, 자.
와! 내가 아파.
아니, 이렇게 당겨.
아.
내가 아파.
이렇게. 그렇지. 아니, 이렇게.
민성아 발가락 움직여 버려.
자, 자, 버텨.
<laughs>
아, 이거 아프다.
아, 아니, 발가락 내려. 버텨. 하나, 둘, 셋.
아.
안 된다.
버텨. 자, 10초 버텨. 시작. 1, 2, 3, 4, 5,
이게 올라가.
오!
6,
오!
내가 돼.
오!
7, 8,
이거 연습하면 되는 거야.
오!
9, 10.
오!
그대로 접어서 가슴을 당겨.
관장님, 아저씨 오늘 그 프로필 그거 올릴 때요.
이거 가슴 당겨. 차, 하나, 하나, 자, 접어.
유튜브 각 잡을 때 이거 찍어가지고 올려요.
차, 하나, 접어. 자, 자, 하나.
이게 안 나온 것 같아.
누군가가 하늘 발차기를 쳤습니다.
각도가 여기 안 나와.
아.
아.
딱 하면 이거 썸네일이 딱 이게 나오는데.
<laughs>
정확히.
오, 야, 김민성 좋아.
오.
다시 한번 차봐. 발차기 준비.
다시 한번 쳐봐, 민성아. 어떻게 쳤어?
해봐. 세 개.
옆차기 하나.
오!
와!
아, 조금만 다듬으면 될 것 같아. 자, 하나. 야, 봐봐.
민성이 이거
야,
아니,
민성이.
관장님 발차기 찰 때 손 이렇게 넣지 말랬지.
민성아 있잖아.
어?
너 국전에 쓸 때도 그렇게 찼니?
야, 발차기 찰 때 손 이렇게 넣지 말라고.
그래서 만점인데.
어? 손 이렇게 딱, 자, 하나. 가슴 앞에 딱 잡아두고, 자, 높게 차지 말고 얼굴, 어깨 높이만 차봐. 하나.
관장님 어떻게 차십니까?
하나.
오.
하나. 아! 자, 하나. 그렇지. 야, 무릎이 가슴에서 나와야 돼. 무릎 들어봐.
이러다가 민성이
가슴에서 하나.
이거 하는 아니야.
여기서 위로.
앵그리
위로.
이러다가 민성이 관장님 투 된다.
하나.
앵그리 차면 된다, 앵그리.
관장님 투.
하나. 하나.
관장님 투.
하나. 하나. 하나.
<laughs> 앵그리.
야, 멱살 잡았어.
야,
자, 관장님이 이제 오면 띠 하나씩 묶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잡고 항상 와서 오른발 30개, 왼발 30개, 하루에 30개, 30개씩 뭐에?
옆차기.
네, 옆차기. 알겠어요?
네.
관장님 못 쓰는 띠로 이렇게 묶어서 만들어 놓을 거니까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이렇게 해서 묶어 놓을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걸고,
지난번에 여기 재고 했잖아. 자고 했잖아.
이렇게. 야, 누구랑 얘기하니? <laughs> 볼 필요 없다 이거야? 자, 일로 와. 다섯 번.
그러니까.
자, 이렇게 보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복귀래. 네. 바로. 자, 마주보세요. 아니, 원 몰라요? 동그라미. 자, 차렷. 다음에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자, 스트레칭 많이 하고. 저거 정리 누가 해야 돼?
아니 그냥 알겠.
누가 해야 돼, 저거?
아우 정말.
누가 해야 되냐고.
야구요.
어? 하시기 전 먼저 움직여야지. 그래, 안 그래?
말씀드려야지 관장님이 하는 겁니다.
<laughs> 하는 겁니다.
그치, 관장님 해야지. 알았어.
이 모래 이름 모를 가방은 누구 거지? 이거 그거 아저씨 거고 이거. 이게 누구 거야?
힘들었습니까? 힘들었습니까?
어떤 경이 되는?
힘들었어?
네?
힘들었어?
네.
재밌어? 태권도 재밌어?
네. 네.
알았어. 내일도, 모레도 나오고 내일도 나오고 계속 나와. 알았어? 너 재밌었어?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왜 떨어?
<laughs>